네, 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정화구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정화구역. 정화구역은 상대정화구역, 뭐 절대정화구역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, 정화구역은 엄밀히 말씀드리자면 학교 환경위생 정화구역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학교하고 관련이 되어 있는 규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학교가 있으니까 학생들이 거기서 공부를 하게 되고 그 학교에 학생들이 통학을 하게 되지요. 그렇다면 학생들이 자주 왕래를 하고 있는데 그 구역에는 좀 학생들에게 좋지 않은 업종은 오지 않도록 단속을 하는 게 맞겠습니다. 그렇게 생겼는 것이 정화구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절대정화구역은 학교 출입구, 출입구에서 직선거리로 오십 미터가 되는가 어떤가 이것을 따지게 되어 있고, 그 외에 상대정화구역은 그것보다는 규제가 덜하겠지만 학교 담벼락, 학교 경계선에서부터 직선거리가 이백 미터까지 되는 곳을 상대정화구역으로 보도록 되어 있습니다. 절대정화구역이든 상대정화구역이든 학생들에게 위해가 되는 업소는 이제 올 수가 없는데, 그런 쪽에 이제 건물을 가지고 계시거나 땅을 구입을 하실 경우에는 정화구역하고 상관이 있으니까 업종에 제한이 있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업종이라는 것은 어떤 업종이냐 하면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볼 때 학생들에게 위해가 되는 것, 유치원이나 대학교라면 조금의 예외, 예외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당구장 같은 것은 그 정화구역 안에 들더라도 올 수가 있는데, 초중고등학교는 대부분의 업종이 올 수 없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. 어떤 업종이냐 하면 뭐 성인용품을 판다든지, 뭐 가요주점, 노래방이라든지, 뭐 모텔, 심지어 호텔 이런 것들도 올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당구장 이런 것도 절대 정화구역에서는 그 제재를 받도록 돼 있고, 총포를 판다든지 학생들에게 위해가 갈 수 있는 뭐 도축장이 온다든지, 뭐 동물을 판매하는 그런 데라든지 좀 이렇게, 아니면 악취가 난다든지 소음이 난다든지 이런 업종들은 정화구역 때문에 다 제재를 받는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상대정화구역, 절대정화구역이 있는데, 상대정화구역은 절대정화구역보다는 조금은 이제 완화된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, 어, 당구장이나 뭐 스포츠 시설 이런, 아, 그리고 스포츠 시설 중에 뭐 야구장이라든지 뭐 소음이 그렇게 크지 않은 것들은 올 수가 있습니다. 정화구역이라도 학생들에게 위해가 되지 않는 업종들은 다 올 수가 있는데, 한번 제가 모르는 거 이래 업, 업종들이 어떤 게 있는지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장 이런 것들도 못 오게 되죠. 도축장, 화장장, 어, 격리소, 폐기물 수집 장소, 그러니까 고물상이나 이런 게 되겠죠. 이런 것들도 정화구역 안에서는 설치를 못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뭐 유흥주점, 단란주점 이런 것은 당연히 못 되고, 호텔 여인숙 이런 것 당연히 안 되고요.
특수목욕탕, 전기탕 이런 것들도 못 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업종의 제한을 받을 만한 업종이다 아니면 애매하다 그러면 학교 위생정화구역에 포함이 되는지 어떤지를 어, 지자체든 아니면 이 교육청이든 이렇게 알아보셔야 되겠습니다. 그게 애매할 경우에 혹시나 이제 임대 계약이든 임차 계약을 하신다면 특약사항에 거기에 해당이 되면 뭐 계약을 무효로 돌린다든지 이런 특약을 넣는 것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어, 일단 이제 정화구역, 상대정화구역, 절대정화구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, 질문에 대해서 또 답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학교 환경 위생, 위생 정화구역 내에 당구장 설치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어, 절대 정화구역이 아니다. 오십 미터 출입구에서, 학교 출입구에서 오십 미터가 더 떨어져 있고, 어, 그리고 이제 그 나머지 사항이 좀 애매하다 그러면, 어, 그 관할 교육청이나 이런 쪽에 교육지원청이라 그러죠. 그쪽에 이제 알아보시는 게 낫습니다. 그것을 명확하게 확인을 하신 후 계약을 하시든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판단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질문으로 정화구역 내에 낚시, 야구장, 뭐 골프장 이런 걸 설치할 수 있습니까? 이렇게 물어보셨는데, 어, 지금 이제 골프장, 낚시, 실내 낚시점, 뭐 야구장 이런 것들은 정화구역에서 그 제재를 가하는 위해 업종으로 분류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아, 그러니까 별탈 없이 설치하는 것이 맞습니다. 그런데 혹시나 모르니까 한번, 어, 관할 교육지원청에다가 알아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마 스포츠 시설로 분류가 되니까, 어, 설치하는 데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질문으로 학원도 정화구역에 포함이 됩니까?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학원은 아, 아까 유치원, 초중, 고등학교, 대학교 이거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. 그래서 학원은 학원이 먼저 들어와 있다면, 어, 직선거리 육 미터인가 뭐 한 두 개 층 정도 벗어났다면, 어, 다른 이제 뭐 노래방이든 이런 업종이 올 수도 있습니다. 학원이 있더라도. 그리고 같은 건물 안에도, 어, 같은 건물 안에서 이렇게 거리가 떨어져 있다든지 층이 다르다든지 이러면, 어, 올 수도 있습니다. 어, 학원은 학교가 아니고 그 정화구역의 기준이 되는 그런 이제 학교 시설이 아니기 때문에 다르게 보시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런데 어린이집, 어린이집은 유치원이 아니니까 그것도, 어, 별도의 학교 정화구역에는 포함이 되지 않겠습니다. 네 번째 질문으로 노래방 허가를 내려고 하는데 보습학원이 같은 건물에 있습니다. 이 경우에 허가가 날 수 있을까요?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건물이 학교 정화구역에 포함이 되지 않는다면, 어, 미리 들어와 있는 학교가 있을 경우, 아, 학원이 있을 경우에는 그것과 이제 직선 그 아래 위층으로 육 미터 이상, 그러니까 두 개 층 정도 더 벗어나 있다면 허가가 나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고, 건물 안에서는 어, 이래 소음이나 이래 별도 같은 층이라면 혹시나 이제 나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거는 한번 알아보셔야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정화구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정화구역은 절대정화구역, 상대정화구역이 있고 오십 미터 그리고 이제 경계선에서 이백 미터 이렇게 차, 떨어져 있으면 그거하고 상관이 없을 수 있죠. 업종에 따라서는 되는 업종도 있고 안 되는 업종이 있는데, 어, 상세한 것은 관할 교육지원청에다가 알아보시는 게 낫겠습니다. 오늘은 어, 정화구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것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